이렇게 촬영하던 감독이 이렇게 촬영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당신이 모르는 감독의 마음입니다. 그리스 출신 요르고스 란티모스 감독의 가여운 것들은 스코틀랜드의 국보라고 불리는 작가 앨러스테어 그레이가 메리 셸리의 프랑켄슈타인에서 영감을 받아 집필한 동명의 소설을 각색한 영화입니다.
And the Oscar goes to Poor Things.
가여운 것들은 2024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미술상, 의상상, 분장상을 휩쓸며 독보적인 미장센을 인정받았죠. 가여운 것들의 요르고스 란티모스 감독은 평단과 관객들에게 전위적인 스토리와 영상을 선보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Your son told me that you've got lots of hair under your arms, 3 times more than I do.
Now, have you thought of what animal you'd like to be if you end up alone?
Yes, a lobster.
가여운 것들의 촬영은 그의 전작들에 비해서 또 가장 최근 작품 Kinds of Kindness에 비해서도 한층 더 기괴하고 뒤틀린 모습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그가 지금까지 만들어온 작품들의 연출은 매우 절제되었던 것으로 느껴질 만큼 이 작품에서 란티모스 감독은 극단적인 시각적 도구들을 활용했습니다. 즉, 가여운 것들은 촬영에 있어 란티모스의 영화 중 가장 실험적이면서도 가장 자유분방한 영화입니다. 프랑켄슈타인 박사가 다양한 곳에서 수집한 장기를 조합해 자신의 피조물에 생명을 불어넣었던 것과 같이 가여운 것들은 다양한 기술의 조합으로 영화의 독특하고 창의적인 생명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가여운 것들의 연출에 숨겨진 비밀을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영화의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영화 가여운 것들은 영상만큼이나 괴이한 스토리를 갖고 있습니다. 프랑켄슈타인의 괴물을 연상시키는 외모의 과학자 갓윈 백스터는 어느 날 템즈강에 몸을 던져 죽음에 이른 임산부의 시신을 사들입니다. 그는 그 여인의 시신을 연구실로 옮겨 뇌를 제거한 후 그 자리에 아직 살아있던 태아의 뇌를 이식하죠. 백스터의 실험으로 창조된 벨라의 지능은 나날이 놀라운 속도로 발달하게 됩니다. 걷잡을 수 없는 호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 벨라는 난봉꾼 변호사 덩컨 웨더번에 이끌려 갓윈의 둥지를 떠나죠. 벨라는 세상을 경험하며 자신의 정체성과 독립성을 키워나갑니다. 이 여정을 란티모스 감독은 촬영 감독과 함께 세 종류의 렌즈를 통해 관객에게 보여줍니다. 세 종류의 렌즈는 50여 개의 렌즈를 실험한 끝에 선택되었다고 합니다. 사회적 규범을 아직 인지하지 못한 벨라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주변 인물과 교류하며 수시로 충돌합니다. 벨라나 주변 인물들에게 모두 낯설고 충격적인 이런 순간들은 3mm 초광각 렌즈를 통해 촬영되었습니다.
란티모스 감독은 전작 The Favourite, 여왕의 여자에서 8mm와 10mm 광각 렌즈를 주로 사용해서 왜곡되고 과장된 영상을 보여줬는데요. 가여운 것들에서는 그뿐만 아니라 초점 거리가 그보다 더 짧은 4mm를 사용했죠. 그리고 원래 16mm 카메라를 위해 만들어진 이 렌즈를 35mm 카메라에 장착해서 더 극적인 왜곡과 vignette 효과를 만들었습니다. 촬영 감독 로비 라이언은 이 렌즈를 두고 선박 창문이나 마치 다른 세상으로 통하는 창문을 들여다보는 것 같다라고 말했죠. 란티모스는 더욱 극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고 싶을 때마다 또는 촬영 중인 장면에 광기를 더하고 싶을 때마다 4mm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촬영된 장면을 보는 관객은 오직 한 곳에 시선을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 밖은 검은 바탕뿐이니까요. 란티모스는 이렇게 효과적이고 직접적인 방식으로 관객의 시선을 제어합니다. 이 렌즈가 가장 처음 쓰인 부분은 초반부에 벨라가 발로 피아노를 치고 있는 장면입니다. 편집자 마브롭사리디스는 벨라의 이상한 행동을 지켜보는 가드윈 백스터의 시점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런 샷을 활용했다고 한 인터뷰에서 말했죠. 마치 현미경으로 실험 대상을 관찰하는 것 같습니다. 편집자는 장면의 비현실성을 부각하고 싶을 때도 초광각 렌즈샷을 사용했다고 말했죠. 이 장면에서 덩컨 웨더번은 멀리서 벨라에게 윙크를 날린 노인과 싸우려고 합니다. 이 느닷없는 싸움이 초현실적인 광경이라 초광각 렌즈로 찍힌 샷이 쓰였죠. 또한 편집자는 관객이 열쇠 구멍을 통해 보는 관점으로 피사체를 바라보길 원할 때도 이 샷을 사용했다고 말했습니다. 구멍을 통해 들여다보는 피사체는 테두리 안에 갇힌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 샷은 벨라가 다른 사람들에 의해 속박되거나 자신이 속박되었다고 느끼는 장면들에서도 사용되었죠. 특정한 타입의 렌즈가 들어가야 하는 카메라에 다른 타입의 렌즈를 끼워서 새로운 효과를 만들어낸 것은 4mm 렌즈뿐만이 아닙니다. 가여운 것들에서는 미디움 클로즈업이나 클로즈업으로 찍힌 피사체의 배경이 이렇게 회오리같이 둥글게 휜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초광각 렌즈만큼이나 초현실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이 효과는 어떻게 생긴 것일까요? 몽환적인 분위기를 부각하고 등장인물의 어수선한 마음을 표현하는 데 쓰이는 이 소용돌이 효과는 요즘 블록버스터 영화와 드라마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소용돌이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 만들어낼 수 있지만 주로 촬영 감독이 헬리오스 44이나 페츠발 같은 빈티지 렌즈를 개조해서 사용했을 때 주로 나타나죠. 가여운 것들에서는 페츠발 렌즈가 쓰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란티모스는 세 종류의 렌즈를 골랐고 페츠발은 그중 두 번째 렌즈입니다. 1840년 당시 빈대학교 수학과 교수였던 조셉 페츠발이 개발한 이 렌즈는 당시 길었던 노출 시간을 불과 몇십 초로 줄일 수 있어서 초기 사진술에 큰 혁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렌즈는 이미지의 중앙은 선명하지만 가장자리로 갈수록 흐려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인물 사진에 적합한 렌즈로 쓰였었죠. 페츠발 렌즈는 현대에 와서 영상 제작에 쓰일 수 있게 개조됐고 노스맨이나 가여운 것들 같은 최근 영화에서는 독특하고 새로운 느낌을 부여한 데 사용되었습니다. 가여운 것들의 배경이 빅토리아 시대인 만큼 빅토리아 시대에 발명된 렌즈를 사용하여 그때의 감성을 담아냈다는 점에서 페츠발 렌즈는 이 작품 속에서 시대적 맥락을 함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란티모스는 초광각 렌즈나 페츠발 렌즈를 쓰지 않을 때 세 번째 렌즈, 줌 렌즈를 애용했습니다. 란티모스의 전작들 속 줌샷은 주로 정적이었지만 가여운 것들 속 줌샷은 감독 라이너 베르너 파스빈더에게서 영감을 받아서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줌인과 줌아웃을 반복합니다. 시시각각으로 발전하는 벨라의 지적 능력과 사고를 보여준 듯하죠. 12인의 성난 사람들을 감독한 시드니 루멧에 의하면 렌즈는 각기 고유한 감정을 가지고 있으며 모두 서로 다른 스토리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영화 The Fugitive Kind에서 비관적인 캐릭터가 점차 마음을 열어가는 모습을 표현하고 싶었던 루멧 감독은 영화가 진행됨에 따라 망원 렌즈의 사용을 늘려 캐릭터의 배경을 부드럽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란티모스는 캐릭터를 둘러싼 분위기와 내면의 변화를 렌즈의 사용을 통해 구현했습니다. 가여운 것들에서도 벨라가 자신이 속한 세상에 익숙해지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게 되면서 벨라의 행동을 왜곡되고 과장되게 보여주던 실험적인 샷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카메라의 움직임 또한 영화 초반에서는 혼란스럽고 역동적으로 벨라를 포착합니다. 벨라의 내면이 발전할수록 벨라를 담는 카메라의 움직임 또한 성숙하고 안정된 모습을 보이죠. 세상을 떠돌며 다양한 지식을 탐닉한 벨라는 자신의 창조자 백스터에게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소식을 듣고 런던으로 돌아옵니다. 여기서 카메라가 벨라의 성장한 내면을 반영하는 가장 대표적인 예를 볼 수 있죠. 벨라는 백스터의 집에 들어와 방 문턱에 서서 죽음을 앞둔 자신의 창조자를 말없이 바라봅니다. 카메라는 백스터를 바라보는 벨라의 눈을 중심으로 움직이며 줌 인합니다. 영화 초반에서 백스터가 바로 같은 문턱에 서서 발로 피아노를 치던 벨라를 말없이 바라보는 장면과 똑같은 방식으로 촬영이 됐죠. 카메라는 벨라와 백스터를 동일하게 촬영함으로써 성숙해진 벨라가 백스터와 동등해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란티모스 감독 역시 벨라와 마찬가지로 내면적인 성찰을 이루었다고 하는데요. 가여운 것들을 각색하는 과정 중 주인공이 자유를 갈망하고 자신의 개성을 구축하는 모습이 자신에게도 영향을 끼쳤으며 스스로 매우 자유로워진 느낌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벨라에게뿐만 아니라 감독에게도 렌즈의 적용과 기술의 조합에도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었던 가여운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이상 당신이 모르는 감독의 마음이었습니다.